자, 일 쿼터 신지현 육 득점, 십삼 대 칠입니다. 신이슬 석점 들어갑니다.
오!
오! 자, 신이슬 무심코 던진 석점 들어갔어요.
네. 거기에다가 포
자, 이제 쿼터 마무리가 필요한 시간 이십여 초로 떨어지고 있는 일 쿼터입니다. 신이슬 높은 포물선 들어갑니다.
오!
석점 두 개.
네네. 자, 정말 빙
강유림. 자, 신이슬 먼 거리. 오, 신이슬의 고각 석점슛.
아우. 역시.
김단비, 배윤이 안쪽 넣어주는 패스. 일단 패스는 연결이 됐고요. 신이슬의 석점 꽂힙니다.
오, 네네. 자, 어쨌든 지금 패스 게임이 잘 되면서 또 왜...
신이슬입니다. 오른쪽 그대로 쏩니다. 신이슬의 석점 꽂힙니다.
어, 네네. 자, 배윤 선수 손끝에서 전달되는 자, 이런 플레이들을 좀 계속 보여주면 좋겠어요.
네. 앞서 지금 비엔케이 썸과의 경기에서도 이단 선수 많은 득점을 올렸었고요. 자, 살려냈고요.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신이슬!
자, 다시 한 번이요. 네.
자, 이제 사
차 좌중간 강유림 약간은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먼 거리에서 신이슬이 석점.
오, 좋네요.
오! 와, 벼락 같은 석점 신이슬.
네. 하하.
이 쿼터 삼 점 사 초입니다. 공격권 계속해서 삼성생명 슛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신이슬 석점 들어갑니다.
오!
오! 또다시 우중간 석점이 나옵니다.
야, 네.
이야, 출발이 좋습니다. 삼 점으로 석점으로 출발하고 있는 비엔케이. 삼성생명 강유림 정면 신이슬에게, 신이슬 다시 오!
자, 하지만 오늘 삼성생명 선수들은 뭐 상대가 존을
이야, 배혜윤 안해지고 뒤에서 볼을 쳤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신이슬의 쓰리포인트!
오! 네.
조수아가 볼을 이어받습니다. 이해란 이명관과 매치업 스위치가 됐고요. 정면 열렸습니다. 신이슬 쓰리포인트 들어갑니다.
자, 마침내 들어가죠. 네. 자, 박희진 선수의 커버가 좀 늦었어요. 아, 박지현 선수죠.
신이슬, 강유림 줄 것이 마땅치 않습니다.
네.
외곽 신이슬에게 배혜윤 스크린 우중간 쓰리포인트 다시 한 번 더 신이슬입니다.
오! 네. 아, 오늘 신이슬 이 쿼터 좋네요.
강유림 쪽으로 보내줍니다. top에 서 있고요. 이주연 방향 튀면서 다시 건네줍니다. 빠르게 외곽 쪽 찬스 만든 이후에 석점!
아, 연결 좋았고요. 아, 네. 훌륭했어요.
오늘 경기 삼성생명의 첫 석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배윤 선수 왜
확실하게 살리면서 오늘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윤예빈 이소희와 매치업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소희 선수 계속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신이슬의 쓰리포인트 들어갑니다.
어.
야, 배혜윤 우중간 바운스 패스. 이해란에게 패스 아웃. 신이슬 정면 쓰리 포인트.
오, 네네네.
신이슬, 와, 이게 들어가는군요.
네. 자, 이해란 선수.
이해란 오른쪽 열어줍니다. 패스 아웃. 외곽에서 패스가 빠르게 돕니다. 신이슬 쓰리 포인트.
와!
와우.
네.
이석 조수아 좌중간 김단비 이해란에게 안혜지와 매치업. 우중간 신이슬 정면 쓰리 포인트.
와!
신이슬.
네. 자, 연속 두 개예요.
인바운드 패스 삼성생명 조수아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아, 패스가 좋았어요. 아, 패스 좋아요. 그렇죠.
추격의 석점 신이슬.
이런 부분이 그렇죠.
뺄 때를 아는 양인영이었습니다.
자, 패스 잘 나갔어요.
신이슬 석점 결과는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신이슬 석점.
자, 조서 선수도 파고들어서 잘 붙여놓고 패스아웃.
됩니다. 조수아 그리고 신이슬이
자, 백코스는 다 됐고요.
예, 배혜윤 골밑 쪽에서 페인트 존 외곽입니다.
자, 걸렸어요.
열렸고 신이슬 쓰리 포인트.
오! 야, 큰 삼 점 슛이에요.
예.
지금 삼 대 이 outnumber에서 outnumber에서 잘 안 됐던 부분을
돌파 이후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고요. 다시 신이슬 쓰리 포인트 들어가요.
어! 야, 지금 신이슬 선수.
좋겠습니다.
네. 패스 아웃. 역시 더블 팀 들어갔고 외곽 비었습니다. 신이슬 쓰리 포인트.
네.
신이슬의 석점.
아유, 배혜윤 선수가 다시 한번 또 외곽을 잘 만들어줬습니다.
역시 더블 팀이 들어왔고.
신이슬 가운데로 치고 옵니다. 오른쪽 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빠지는 신이슬. 배혜윤 던집니다. 신이슬의 높은 포물선 들어갑니다.
오, 네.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신이슬의 쓰리 포인트.
네, 신이슬 선수에 대한 커버가 좀 늦어졌.
자, 순식간에 한 점 차로 추격하는 하나원큐입니다. 김연아의 연속 사 득점. 신이슬, 자, 수비 떨어져 자신있게 올라가는데 오우!
아하, 네.
석점 백 퍼센트.